좋아요, 구독, 알림 설정까지. 나왔어요. 태규 비기. 태규 비기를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. 오케이. 아, 좋아요. 물 흐르듯. 뭐지? 그 뭐라지?
물 흐르듯 순리처럼
그걸 롤링. 부드러운 롤링 중. 태규가 친구 괴롭히고 있어요. 뭐해, 자꾸만 있으면 뭐해, 밀어야지. 들어, 태규를. 같이 굴러.
아니, 아까부터 같은 팔만 돌리네.
여기 불평하고 있는.
이거 안 돼요, 이거.
알았어. 오, 좋아, 여기. 여기 탈출 배웠잖아.
아유, 씨.
쫙 바꿔서. 다시. 백가, 백가.
오우. 어제 배웠던 거 써. 안 되면 암바까지 가. 들어서 들어서 옆으로 뒤로. 오케이. 저기는 아직까지 서 있기만 둘 친구. 아, 머리 박치기. 개그 콤비입니다, 여기. 카메라맨 이제 출근했네요. <laughs> 안 박아. 일어나. 종일아. 일어나, 일어나. 계속 일어나, 계속 일어나. 일어나, 더. 이 친구들 아직까지 서 있네요.
다리 잡고 쏴.
이거 방금 찍었어야 되는데. 복수하는 두 번 탭.
그렇게 일어나는 거 말고 다르게도 한번 일어나봐. 엎드려봐 차라리. 근데 어떻게든 머리가 빠져야 돼. 그렇지. 엎드려. 그렇지. 그렇지. 또 천천히 천천히 야, 알려준 거 있지.
와.
팔꿈치 딱 하면서 어머나 하고
넘어갔어요. 너무 빨라서 못 찍었다.
또 걸렸지.
주짓수를 시작하게 되셨나요?
아, 저 아니, 지금 부끄러워요.
어.
일단 좀 강해지고 싶었어요.
강해지고 싶었다.
강해지고 싶고 그냥 친구의 권유?
어.
권유로 시작했어요.
그 친구가 누구죠?
호진이인데요.
어. 호진이에게 한마디.
제 친구가 호진인데요.
<laughs> 갑자기 호진이 친구 나타났어.
제가 초등학교 1학년 때부터 친구였어요.
어.
얘가 원래
<laughs>
제가 먹여 살렸어요.
정말 착했는데 초등학교 4학년부터
네.
갑자기 호진이 얘기로.
나빠지더라고요.
갑자기 디스죠. 갑자기 디스.
최호진 보고 있나?
주짓수 때문에 그런 것 같아요.
아, 주짓수 배우고 착했어. 이거 뭐, 얘 호진 친구 아니에요.
아, 그러네.
시작이 된 계기. 제가 원래 태권도를 배웠는데
오.
국룰이야. 초등학교 때 무조건 배워야 돼.
뭔가 그라운드 쪽으로 해보고 싶어서 생각했는데 호진이가 그랬어요.
오. 어.
너 주짓수하면 완전 잘할 것 같다. 딱 무료 체험 하러 왔는데 푹 빠진 거예요.
악마의 속성에 빠졌어요.
어.
푹 빠져서 이제 주짓수를 계속 하게 됐어요.
애들 괴롭히고 그러지.
저는 지금 살면서 만장을 한 번도 까본 적이 없어요.
어.
괴롭혔겠지.
저 괴롭힌 적도 없어요.
구라까지.
당했어요.
어.
아, 이거 너무 미안해.
아, 이거 솔직히 제가 초등학교 6학년 때 최효진 때 최효진 보고 있냐?
이거 미안합니다. 진짜 이거.
축구부 외에 한 3명 포함해서, 아, 2명? 그 정도 포함해서. 아, 중학교 때 그냥 많이 맞았어요.
학교에 가면 성민이가 하루에 한 3번씩은 바닥에 누워.
어. 어디? 원규는 왜 시작했어?
저는 시작했는데 여자가 왜 없냐?
너 헤어졌잖아.
너 왜 시작했어?
호진이라는 친구의 권유로.
어.
수련이한테 보내는 영상편.
호진이로 다 엮였대. 그 호진이 근데 어디 있죠? <laughs> 여기?
어이.
아이고.